스토리를 설명해주자면 체르나소스 남쪽 항구랑 공항지들을 적군 러시아가 그걸 장악했고, 적군 러시아 쪽에서 미군의 X-22를 노획했고, 그리고 노획을 설계도 문서가 있는데 그 문서를 위치는 확보하지 못했으나 저기 X-22 위치는 인공위성으로 저쪽으로 러시아가 격납고 안에 넣은 걸 확인했어. 아군들의 목표는 X-22를 흔적 없이 제거함과 동시에 필히 설계도를 회수해야 되고, 설계도를 회수하는데 큰 방해되는 게 통신 레이더, 적군의 통신 레이더로 인해서 적군과 저기 맵 남쪽, 작전지 남쪽 수십 킬로 떨어져 있는 곳에 있는 항공모함과 연락한 걸 확인했고, 그러므로 아군은 통신 레이더 파괴와 동시에 제공권을 확보해야 돼가지고 항공기가 불티나게 열심히 일을 해줘야 됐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공위성으로 마지막 확인된 결과로는 적군은 보병보다는 장갑 또 그리고 레이더를 파괴를 못할 시에 생성되는 적군의 항공 지원이 막강하다고 생각하고, 그러므로 최대한 신속하고 정확하게 미션을 빨리 끝내야지 적군의 추가 증원 병력한테 당하는 일이 없을 거예요. 이상.
그럼 잠깐 재무장 시간 1분 동안만 가지고 1분 2분 동안 가지고 브리핑 끝.
항공기들은 출격 먼저 하고 있을게.
맞다, 나 질문 있어.
오케이, 오케이.
항공주
HQ 여기는 항공주 수신 중 오버.
전투 고정익은 카스용 한 대, 제공권 장악용 두 대로 운영할 것이고.
빨리 하고 다녀.
다시 한번 얘기할게. 수도가 치누크, 수카가 A10, 나머지 코랑키랑 내가 F16.
아, 나 핸드폰 잃어버렸어.
코랭키 와서 이거 탄약 차량 좀 가져가줘.
항공주 항공주 여기 HQ고 항공주 측에 수송 임무 맡는 가이 누군지.
이렇게
아, 수도다, 수도.
수도 확인하였고, 잠시 대기.
대문.
수신 중.
아, 수도 확인하였다.
대문 여기 수카 수도 다운.
HQHQ 여기는 항공조. 오버.
현재 모든 인원 탑승 완료했고 항공 이륙 허가한다.
확인. 잠자리 둘 이륙할 것.
잠자리.
잠자리 하나 고도 올려서 그 레이저 타겟팅으로 원거리 투하해도 되는지.
확인.
오케이, 잠자리 하나 현실로 고도 상승. 왕잠자리 잠자리 하나.
수신 중.
네, 정찰 위치랑 다른 미확인 서남쪽 끝 레이더망에 잡히는 거 굉장히 많고 이제 기체는 확인되지 않는데 상공 돌며 수색해도 되는지.
확인.
기지에서 확인됐다. 멀리 확인됐다. T50, T50.
카피했고 현고도 4100.
왕장장 여기는 잠자리 둘이고 착륙 완료, 착륙 완료.
확인. 빠르게 베이스로 return to base해서 고정인기로 합류할 것.
잠자리 둘 수송조
브레이크 브레이크. 왕잠자리 여기 잠자리 하나. 현재 서남쪽 적군 항공기 2대 접근. 레이더 확인되는지 오버.
확인했다. Engage 준비.
카피했고 CAS A10 동북쪽으로 퇴출하겠다. 오버.
확인. 잠자리 셋 그쪽으로 이동해서 엄호할 것.
앞에.
왕잠자리는 계속 수송헬기 잠자리 둘 엄호하겠다.
왕장장 여기는 잠자리 둘이. 현재 수송 완료했고 R2B.
확인했고 R2B 해서 고정인기로 재투입할 것. 오버.
잠자리를.
잠자리 셋 상황 및 상태 보고할 것.
야크 130, 야크 140 교전 중.
확인. 왕잠자리도 현시간부로 그쪽으로 도와주러 이동하겠다.
야크 130 겹쳐 겹쳐. 이제 고난키 제복 필요하다 오바.
확인. 제고 현시간부로 R2B 할 것. 왕잠자리와 임무교대.
GBU 38 500 파운드.
잠자리 셋 여기 왕잠자리고 적 항공기 주요 고도 몇 미터인지.
대략 800, 아, 정정. 해발 대략 900에서 접근 중이다 오바.
확인.
예, 항공티 항공티긴 HQ.
아, 각 잠자리들에게 알린다. 북쪽 본토에서 적 항공기 투입된다 하니 이쪽 예의주시할 것. 아, 다른 잠자리들 무전 안 들리는지.
고량기 감청된다.
아, 잠자이.
아, 우리 베이스 상공에 적기 떴다. 적기 바로 교전할 것.
현재 잠자이돌 아군 3명 수송 중이다.
아, 왕잠자리 꼬리 적기한테 꼬리 물렸다. 바로 교전할 것.
왕잠자리 잠자리 하나 오버.
수신 중. 잠자리 하나 여기 왕잠자리 수신 중. 왕잠자리 현재 계속 적기한테 꼬리 물려서 회피 기동 중이다. 바로 투입해서 지원해줄 것.
고량기 출격 중.
왕잠자리 잠자리 하나 오버.
잠자리 하나 여기 왕잠자리 수신 중.
왕잠자리 잠자리 하나 오버. 아, 현재 감청된 잠자리 있는지 오버.
현재 감청되고.
고량기 감청되고.
아, 현재 풍속이 도대체 몇이?
잠자리 하나 여기 왕잠자리 수신 중. 현 시간부로 왕잠자리는 베이스 랜딩하겠다. 나머지 잠자리들이 제공권 확보하기 바람. 아, 그리고 잠자리 하나한테 수신 되는데 무전이 안 되는 것 같다고 전달 바람. 잠자리들 확인했는지?
감청되는 잠자리 있는지.
잠자리돌.